다 함께 요한복음 14장 27절 9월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우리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4장입니다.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을 살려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광야 훈련학교에 입학시키셔서 그의 성품과 믿음과 태도와 자세를 손보기 시작하신 겁니다. 다윗이 처음부터 이렇게 악을 선으로 갚는 이런 존재였는지 아니면 광야 훈련학교를 거치면서 그렇게 되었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제 23장부터 10광야로부터 시작하여 마온 광야, 엔게디 요새 이런 곳을 떠돌아다닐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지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란 어떤 곳입니까? 광야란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친 땅, 삭막한 바람, 먹을 것도 없고 쉴만한 곳도 별로 없고 푸르름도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땅을 봐도 별로 소망이 없기 때문에 저절로 하늘을 우러러 볼 수밖에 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광야로 다윗을 내보내서 모세를 내보내서 또 요셉을 내보내서 그렇게 훈련하는 겁니다. 요셉이 경험한 광야는 애굽의 궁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옥, 또 경비대장격이었던 보디발의 집, 이렇게 모든 주변 환경은 참 좋지만 사실 그곳은 매우 절망스럽고 힘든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광야가 꼭 그 사막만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여기가 광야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겉으로 볼 땐 굉장히 윤택하고 편안한 것 같은데 참된 평안도 없고 기쁨도 없고 염려와 걱정과 또 피곤함이 있는 바로 그런 것이 우리 삶의 광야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가정이나 일터가 광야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경험하는 광야가 아니라 그 광야 속에서 내가 어떤 존재로 성숙하고 거듭나냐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 잡겠다고, 다윗 죽이겠다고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아 들염소 바위로 갔다는 겁니다. 아니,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3,000명 가지고 블레셋 무찌르고 나라 방어하고 국민들 편안하게 하는데 힘을 써야 될 사울 왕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신이 막 임하고 제정신 아닌 사람이 되니까 지금 그 정예요원 3,000명 데리고 다윗 잡겠다고, 다윗의 부하들 잡겠다고 눈에 혈안이 돼서 불을 켜고 그렇게 찾아다닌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이것저것 떠돌아다니다가 나중에 굴에 들어가서 동굴 속에서 은밀하게 숨을 죽이고 그렇게 숨어 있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사울이 피곤해서 또 여기 본문에 보면 이제 굴 깊은 곳에 들어가 뒤를 보러 들어갔다 이런데 뭐 용변일 수도 있고 낮잠일 수도 있고 해석의 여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다윗이 일어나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벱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사울의 겉옷자락 벤 것만 가지고도 마음에 찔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왕을 하나님께서 사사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습니다. 사람이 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다윗은 인정하는 겁니다. 자기도 사무엘이 기름 부어 왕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자에 대하여 다윗은 그 권위를 신적 권위이기 때문에 존중하고 인정하고 함부로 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의하면 다윗이 사울왕을 존대하는 거지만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을 존귀히 여겨야 합니다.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배려와 존중하고 인격적으로 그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형제, 자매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줄 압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왕이라서도 그렇지만 하나님의 선택받은 일꾼이고 지도자라는 사실에 대하여 바꿔 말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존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요즘 현대인들 중에 자기 기분이 나쁘거나 감정이 상하면 막 막말을 하고 막대하고 무례하게 굴고 거칠게 대하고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가 나이가 많다고 막대하고 어떤 분은 뭐 자기가 힘이 있다고 막대하고 또는 나이도 어리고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기분 나쁘다고 막대하고. 여러분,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이건 주님이 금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사울왕이 굴에서 나온 다음에 뒤에서 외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 왕이여. 그러니까 사울이 돌아봅니다. 다윗이 일어나 이제 왕께 엎드려 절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 왕께서는 아첨하는 사람, 아부하는 사람, 나쁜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십니까? 저는 왕을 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왕은 내 장인이고 이 나라의 지도자고 내가 존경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왕을 해치겠습니까? 그런 옳지 않은 이야기를 듣지 마십시오. 이렇게 간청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울에게 뭘 보여줍니까? 얼마든지 내가 당신을 해칠 수 있었지만 해치지 않았다는 차원에서 살짝 자른 그 옷자락을 보여줍니다. 한 섬의 한 부분, 옷의 한 부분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사울 왕이 그 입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로 다윗에게 감사를 표현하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24장 17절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구나. 여러분, 24장 27절 말씀을 묵상하고 되새기고 가슴에 넣고 다시 또 입에서 읊조려보고 이런 걸 반복해보면 이런 소망이 생깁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너를 학대했는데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네가 나보다 의롭구나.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한 집안의 어른으로서 한인사회나 교계의 어른으로서 들어야 될 말이 바로 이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못살게 굴고 모함을 하고 멸시를 하고 천대를 하고 공격을 하고 비난을 해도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아서 도리어 악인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도록 만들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이자 특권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고 스데반이 그랬고 수많은 사람들, 믿음의 영웅들이 그랬습니다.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사람을 양자로 삼기도 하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의 상식과 이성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데 엄청나게 감동과 도전을 주는 그런 행동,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 한 것처럼 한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어야 되고 추구해야 되고 실천해야 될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8절 이하에 사울왕은 마치 예언을 하듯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울왕이 볼 때 자기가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열심히 쫓아다닌 것에 비하면 다윗은 자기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죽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가 나를 선대한 것이 오늘 나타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하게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왕이 말하는 게 뭡니까? 원수 만나면 원수 갚고 싶지, 복수하고 싶지, 누가 원수를 만났는데 평안히 가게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내가, 다윗 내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나에게 한 행한 일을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너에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내가 바란다. 여러분, 이게 지금 사울왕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다윗을 죽이겠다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3,000명 정예부대 데리고 막 다윗 쫓아다니며 만나기만 해봐라. 넌 내 손에 죽었다 이러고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던 사울왕 입에서 지금 너무나 훌륭한, 너무나 멋진 축복과 인정과 칭찬을 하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칭찬과 복을 받게, 축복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이제 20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무슨 말입니까? 나도 내가 왕이 된다는 거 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사울이 지금 하나님의 섭리를 훼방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다윗을 죽여서 하나님이 아무리 기름 부어 세웠다 할지라도 아니 없는데 어떡할 거야? 죽었는데 어떡할 거야? 그러고 다윗을 죽이려고 열심히 쫓아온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사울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안다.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서 견고히 설 것도 안다. 이렇게 고백하게 만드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21절과 22절에 보면 사울 왕이 자기 후손들 걱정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자기가 다윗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고 나쁘게 했는데 계속 그러는데 어떻게 후손 걱정하고 후손 맡길 생각을 하는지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인간입니다. 비록 나는 잘못했고 나는 실수했고 나는 범죄했고 나는 문제가 많아도 내 자녀만은 반듯하게 살기를 모든 부모는 원합니다. 그래서 바닷가에 개가 옆으로 가면서 자식한테 그런대잖아요. 넌 너만은 똑바로 가야지. 너 똑바로 가라. 근데 개의 자녀는 개처럼 걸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윗 같은 삶을 선택할 거냐 사울 같은 삶을 선택할 거냐에 따라 우리 자손들의 삶도 달라진다는 사실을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힘들어도 억울해도 화가 나도 복수할 수 있어도 다윗처럼 사울왕을 선대하는, 오늘 우리에게 원수 같은 인간이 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를 위하여 도리어 축복하는 그런 멋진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사울에게 맹세합니다. 그랬더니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돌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것, 광야훈련학교를 통하여 우리가 깨지고 터지고 성숙한다면, 그래서 정말 성장하고 있다면 우리에게서 드러나야 될 외적 표현, 그 증거는 바로 다윗처럼 하는 겁니다. 원수를 만났는데 복수하지 않고 도리어 축복하고 그가 오해하거나 잘못되지 않도록 설명도 하고 그러면서 그의 후손까지 떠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쉽지 결코 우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은 너도 다윗처럼 되거라 라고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광야훈련학교를 졸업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님 마음에 합해야 합니다. 왜 다윗에게 붙은 별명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겠습니까? 그가 정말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에서 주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하고 성숙해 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영적으로 성장하고 계시나요? 성숙해 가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성장했는지 성숙했는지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윗이 사울에게 한 것처럼 원수를 만났을 때 평안히 가게 하고 그를 위하여 도리어 복을 빌어줄 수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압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감동시키고 내 원수의 입에서 도리어 축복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니고 주님의 힘으로 하는 것이기에 날마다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며 선으로 악을 이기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그래서 악인의 입에서 도리어 축복의 말이 나오게 만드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의 입을 빌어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를 학대하였는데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아시고 너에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바란다. 한 사울왕의 고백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 주변에 사는 사람들에게 그런 칭찬과 인정을 받는, 내 가족들로부터, 내 친구들로부터 그런 축복의 말을 듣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